반갑습니다. 예, 오늘 또 뒷베란다 여기 하- 작은 안방 화장실하고
아니 아니 이거 안, 안 한다며. 여기 장판 안 깐다며.
안 깔아. 그러니까 이거 깔아야지.
그래, 아니 깔아놨다.
어디 있노?
짐 올린다.
어디 있노? 요 어디 있노?
깔아놨잖아 전신에.
요 있네, 요
우리 할 자리만 딱 해놨다. 그거.
아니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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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깔아라 아니야. 이거도.
뒷베란다, 요 앞베란다
요 요 요 요 요 하면 돼.
그 짐 올리는데 얘 된다.
하고
집 올린데 요거 요거.
오늘도 열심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등 필요 없는겨. 이거 또 필요 없지?
이런 예, 예, 따라가. 아줌마, 이거 잠깐만 보소.
뭐 갖고 왔어요?
아니, 이, 이, 내 이제 다 써놓 갖다 놔.
저쪽밖에 안 쓰노.
밖에 어디 쓸 데 있노?
땜빵 안 두고 쓰려고?
앞에 일한 사람?
어, 앞에 일한 사람이 창문이 많이
음.
하나
오늘까지 이렇게 쓰신대. 내일부터는 또 춥다 카대.
갖다 놓고 레이저고.
마지막 얘기지. 그거 신단은 좋은 거 써야 돼. 냄새도 안 나고 노비도 많이 나오고. 어, 다른 거 쓰면 냄새도 하고 시원하고 힘들어.
전화가 많이 오니까 요새 뛰고 있잖아 있구만. 어.
하는 게 있었는데 요 손에 요 해가 밟는 거. 예, 사장님. 네네, 안녕하세요. 네네. 금요일 날 도배 들어갑니다.
자, 이제 돔, 돔 올리고 천장 돔 올리고 기구 달고 또 열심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바퀴 돌려 나왔습니다. 이제 바닥 깔고 또 벽체 땜빵하고 어, 여기까지 땜빵하고 여도 다 예. 땜빵하고 또 기구 달고 바닥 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줌마가 잘생겼다니까 그게 도치대가 욕인 줄 모른다 이거.
아씨.
아줌마 잘생겼다 이러니까 그게 도치대가 내가 욕하는 것도 모른다 이거.
어. 어.
가요.
그 사각으로 따지 말고 동그라미 동그라미 딱으로. 어, 어. 어, 내가 아, 그 사각으로 따지 말라니까. 아, 참네. 아, 동그랗게 딴다고 사각으로 따지 말라는 게 사각으로 따고 있노. 자, 내라.
다 했어요. 이제 된가 봐.
헤이씨. 차차차차. 아, 다 이거는 이제 다 붙여놨고 매지만 치면 되고.
아, 근데 저 아니 그 왜 저래 안 붙지?
아이, 그거 잘못 했겠지. 아, 이거는 바닥 매지만 치고 변기 놓고 됐습니다. 자, 마무리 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제 변기 하고 다 놨습니다. 매지 바닥만 한번 손 살짝 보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 했고. 자, 오늘도 수고가 많았습니다.